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드려야지 되는데 차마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못 드리는 그런 연말연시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끝나지 않는 코로나 시대고 또 해가 바뀌면은 뭔가 좀 괜찮아질까 하는 그런 기대도 좀 있었습니다만은 또 다른 변종 코로나가 나타남으로써 우리 생활에 위협을 주는 그런 한 해를 맞이하면서 명진TV 시청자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드리면서도 무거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2022년에는 나라의 운명을 가를 큰 대선을 앞두고 양측 후보들끼리 비난 비판하면서 서로 정치적 공세를 하는 거 보면서 과연 이 나라에 희망이 있는 것인가, 이래도 되는 것인가, 또 한 발 더 나아가서 조계종의 정청래 의원의 그 발언을 빌미 삼아서 종단의 중진급 스님들인 종회의원들이 때로 몰려서 민주당사로 항의 방문을 하고 비구니 스님들까지 나서서 당사를 찾아가서 항의하는 모습을 보면서 부처님의 제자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보여줘도 되는 것인가 하는 그런 그 암울한 시대였었고, 또 저희 평화의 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조선반도에 살아가는 삶의 고통이 저는 근본적으로는 분단으로부터 온다고 봅니다. 이 분단을 극복하지 못하면 어느 무엇 하나도 제대로 세울 수 없는 그런 그 비극적 상황을 70년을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피를 나눈 같은 형제고 동포고 한 민족이었는데 어연간 70년간을 서로 원수가 돼서 총뿌리를 맞대고 철책선을 마주하면서 살아왔는데, 이 문재인 정권 들어서면서 4.27 판문점 회담, 9.19 능라도 경기장에서의 문재인 대통령의 연설, 이런 걸 보면서 드디어 이제 분단의 시대를 끝내고 평화와 화해와 용서와 더불어 함께 사는 남북으로 가는구나 하는 희망찬 그런 기대도 했었습니다만은 이제 정권이 끝나가면서 그 희망마저도 물거품이 되고 저희 평화의 길도 분단 시대를 극복하고 우리 민족이 하나 되어서 미움을 걷어내고 서로 함께 살아가는, 그리고 외세 간섭으로부터 벗어나서 우리 민족의 자주와 자존과 자강의 길로 걸어가는 그런 국가다운 국가로 갈 것이라는 그런 희망 속에서 적은 힘이나마 보태기 위해서 평화의 길을 창립을 했고 또 많은 분들이 지원을 했습니다. 남북관계가 이렇게 꽉 맥혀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북쪽과의 교류와 서로 만남이 단절되면서 평화의 길도 참 크게 하는 일 없이 세월을 보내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화의 길에 400여 분이 넘는 분들이 매월 참 금쪽 같은 그런 돈을 지원함으로써 겨우 사무실도 유지가 되고 있고 또 실무 보는 분들도 생활비를 얻어 갖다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셨으니, 1년을 보내고 1년을 맞이하면서 그 고마운 마음을 어떻게 전달해야지 되나. 과연 이렇게 평화의 길 회원 여러분들에게 신세를 져도 되는 것인가 하는 그런 마음이 가득 드는 한 해고 또 회한도 있고 그렇습니다. 사실은 평화의 길 구성하고 있는 실무진들이 민족 화해와 조국의 통일, 평화적인 그런 그 교류 협력을 위해서 애썼던 민족21 잡지, 월간지에서 일을 했던 분들이 지금 와서 실무진을 맡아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제 역량 부족으로 사실은 제대로 된 그런 역할을 못하게 된 것도 돌이켜보면은 한 회한으로 남는 한 해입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정권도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분단 시대를 극복하고 조선반도가 화해 협력의 장으로 갈 때 저는 제일 먼저 북이나 남이나 군사비 지출을 통해서 복지와 청년 실업이라든가 주거 문제라든가 이런 건 북이나 남이나 거의 똑같은 그런 어려움에 있다라고 봅니다. 이런 문제를 풀려면은 국가 예산을 복지와 많은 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주거 문제 같은 거, 또 청년 실업 같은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남과 북이 평화적인 공존관계 속에서 서로 오고 가면서 협력과 협조를 한다면은 세계에서 부러울 것 없는 그런 남부러울 것 없는 나라로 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을 거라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 선거도 참 대단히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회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실은 마스크 안 쓰고는 어느 곳도 들어갈 수가 없는, 그리고 들어갈 때도 일일이 카메라 앞에 서가지고 온도 측정해야지 되고, 또 핸드폰을 흔들어서 QR코드로 맞춰야지 되는 희한한 세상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도 우리가 극복하고 넘어가야지 되지, 그것이 좌절하거나 거기서 멈추거나 두려워하거나 슬퍼하거나 괴로워만 해가지고는 어떻게 세상을 살겠습니까? 어렵고 힘들어도 어떤 고난이 다가오더라도 우리가 극복하고 넘어갈 수 있는 의지만 있다면은 저는 헤쳐나갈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티베트 속담에 보면은 걱정한다고 걱정이 없어지면은 걱정이 없겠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말씀 새해 명진TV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고요. 참 고마운 마음은 이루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앞으로 남은 시간이라도 틈나는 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세상사와 또 절집 얘기 하면서 수행자 어떤 길로 가는 것이 수행자의 모습인가, 이런 것들 여러분들하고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는 시간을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들어서 어두운 얘기들, 슬프고 힘든 얘기들 다 좀 내려놓고, 망년이라고 그러죠. 잊을 망자 내려놓고, 그래도 이런 와중 속에서도 새로운 희망을 얘기하는 명진TV 시청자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흙 속에서도 꽃이 핀다고, 어렵고 힘들고 괴롭고 넘어지고 터지고 피가 나고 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또 내면으로는 그것을 이기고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내공의 힘이 생겨서 세상을 보는 눈도 달라진다는 것을 저는 제 인생의 삶 속에서 느꼈기 때문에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나가는 그런 순간들이 우리 명진TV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좋은 보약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말씀 드리면서 새해 인사 다시 한번 건강하시라고 간절히 불전에도 빌고 여러분들께 건강 유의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참 그거 안 했다. 지금 이어 붙여. 이 그림이 좀 크게 잘 보여요? 이렇게? 내 얼굴 같이 이렇게? 이게 나라고? 이 그림은 유아진이라고요. 대성초등학교 4학년 어린이가 이제 그린 그림인데, 얼마 전부터 알게 된 스님인데, 그 가평군에 가면은 청평암이라는 암자가 있습니다. 춘천에서 서울 쪽으로 내려오는 길에 보면은 도로 표지판에 조그맣게 글씨가 써져 있는데, 그 주지 스님이 수경 스님하고 인연이 좀 깊어요. 금산사 스님인데, 그래서 한번 꼭 그 절에 한번 같이 한번 가자고 그래서 수경 스님을 따라서 그 절에 가서 스님을, 주지스님을 만나 뵀는데, 그냥 어른네 같은 분, 저하고 나이는 동갑인데 천진무구한 그런 스님이에요. 조그만 암자에 계시면서 그 지역의 교도소 포교, 또 군 포교, 어린이들 모아서 글짓기, 또 어린이들 모아서 이런 그 재능을 이렇게 뽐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드는데 아주 온 힘을 다해서 애를 쓰는 분인데, 지난 그 가을, 겨울이죠. 겨울, 초겨울쯤에 제가 강원도 오면서 잠깐 들려서 법당에 인사를, 법당에 이제 지금 불사를 하고 계시는데, 법당에 들어가 보니까 그 어린이들이 그린 그림들이 쭉 전시가 돼 있었어요. 근데 이 그림을 보는 순간, 아이, 저 그림 너무 좋다 싶어서 주지스님께, 아, 그림 참 마음에 든다고 몇 번 찬을 했더니 주지스님이 또 아무 생각이 없으신 분이에요. 아, 스님 마음에 들면 가져가십시오. 그래서 아, 이거 전시한 작품을 내가 어떻게 갖고 가요? 그러니까 아, 스님 좋아하시는데 갖다 좋으면 그냥 갖고 가십시오. 그래서 덜썩 들고 와서 요새는 제 방의 주인공이 이 부처님입니다. 너무 재밌잖아요. 한쪽 눈으로는 윙크를 하는데 얼굴은 한 6살, 7살 먹은 개구장이 얼굴인데 또 손으로는 V자를 딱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작품으로 우리 새해 명진TV 구독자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그래도 웃을 수 있는 그런 화면을 좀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일부러 제가 오늘 이 그림을 출연시켰습니다. 그리고 청평암의 주지스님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또 한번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드리고요. 또 이 청평암 주지스님께서 제가 인제 용화선원에 가서 살기만 하면은 잣을 거의 한 가마 정도씩은 잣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님들이 잣죽, 잣국수, 잣수제비 아주 거의 잣으로 온몸에 칠갑을 하다시피 한철을 지내곤 했는데 정말 그 말씀도 고맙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이게 꼭 다시 또 그때 되면은 잣을 또 보내주셔야지 됩니다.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그동안에 보내주신 잣만 갖고도 평생 먹고 다음 생까지 먹을 잣을 다 먹었기 때문에 스님 이제 잣을 보내야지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은 절대 안 가지셔도 되고 주지스님도 건강하시고 조만간에 연락드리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해 인사 이 정도면 멋지게 한 거죠. V자 그리면서 어쨌든 어렵고 힘들더라도 견뎌나가면서 우리 여기 어린이가 그린 부처님 같이 즐겁고 재밌는 그런 부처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림 좋지? 아이고, 이렇게 해야지 그래도 뭐 덜 미안하지. 욕봤다.